네, 안녕하세요. 시공자 정진입니다. 저는 타일 파는 사람은 아니고 이 시공자인데, 이번에 이제 시공하면서 저희가 이제 새롭게 들어온 신제품이 있어가지고 잠깐 좀 소개 좀 하려고 이런 영상을 좀 남깁니다. 예전에는 아웃도어 시리즈 제품 저희가 좀 리뷰하는 영상이 있었는데, 이번에 들어온 제품은 이 쿼츠 스톤이라고, 이게 뜻이 이제 천연 자연석이라는 느낌을 이제 저희가 살려가지고 지금 타일을 좀 이번에 좀 새롭게 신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이제 이번에 시공한 제품이 이런 지금 약간 어두운 다크 그레이 톤이죠. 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시공을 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다크 그레이보다 조금 더 옅은 색상, 네, 이거보다 좀 더 이제 옅은 색상. 직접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 촉감이 되게.
네, 좀 텍스처가 좀 더 이게 좀, 좀 강하게 좀 느껴지고, 약간 이런 무늬 같은 경우에서도 정말로 이게 천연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소개시켜드릴 건 뭐 이제 십팔 티 제품, 이십 티 제품 저희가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거는 지금 이십 티 제품입니다. 이십 티 제품이고 확실히 십팔 티보다 무게감은 좀 더 있어요. 안정감도 좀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타일에 그 몰드, 예, 천연석 같은 표면이 예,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외부에 사용하기에 non-slip이나 사후 관리 면에서 매우 이상적인 표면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어, 디자인은 이제 실내외 공간 어디든지 자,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고, 예, 고급스럽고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타일 한 장 한 장 이제 디자인이 틀려요. 다 같지가 않아요. 타일보다 진짜 좀 천연석 같은 예, 그런 느낌을 좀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물이 닿았을 때도 절대 미끄럽고 그러진 않고, 그렇다고 까칠까칠하지만 뭐 때가 타는 재질은 또 절대 아니고요.